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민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우리 덧셈이라는 단어도 있었는데 뭐 앞으로 점점 더 많은 단어들을 익혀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잊지 말기 바라고요. 오늘 다시 한번 또 리뷰를 해봐야 되겠죠. 어떤 것을 공부했었는지 오늘 확실하게 완전히 끝내버리는 겁니다. 자, 리뷰 가봅니다. 자, 리뷰의 제일 첫 번째 표현은요. 우리 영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최대의 적, 바로 부끄러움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는 부분 기억나시죠? 자, 첫 번째 리뷰 표현은요. Don't be shy. Don't be shy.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너무 급하게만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자, 천천히 하세요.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하세요. 어떻게 했죠? Take your time. Take your time. 자, 그리고 세 번째 표현에서는요. 바로 addition, 덧셈이라는 단어를 하나 익혔었는데요. 자, 공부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덧셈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라는 표현. We will learn about addition. We will learn about addition. 자, 그리고 재밌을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그런 의미 같아요. 그렇죠? 덧셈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재미있을 거예요. 이건 어떻게 해요? 그렇죠. Fun이 들어갔어요. Fun. It will be fun. It will be fun. 오케이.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문장은요. 공부를 시작하려고 이제 책을 폅니다. 어디부터 공부할까요? 10쪽부터 시작합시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Let's start with page 10. Let's start with page 10. 자, 기억나시죠? 이렇게 다섯 개의 문장 다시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표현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오늘의 표현 다섯 가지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 표현은요. Can you read it? Can you read it? 두 번째 표현은요. Let's read it together. Let's read it together. 세 번째, I'll read it very slowly. I'll read it very slowly. 네 번째, turn to the next page. Turn to the next page. 자, 그리고 다섯 번째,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좀 기네요. 다시 한번요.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자, 이렇게 다섯 문장이 지금 오늘의 표현입니다. 조금 제가 그 평소의 속도라고 할까요? 그러한 속도에 맞춰서 한번 읽어보려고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그럴 때 오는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공부하는 부분에는 read, 읽다라는 단어가 자주 나왔는데 read it 이렇게 다음에 어떤 단어가 붙어 있을 때는 소리가 다르게 들릴 수 있는 경우가 오늘 여기에 지금 세 군데나 1, 2, 3번에서 나왔거든요. 자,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달라는 뜻이에요. 영국식 발음, 미국식 발음 얘기한 적이 있죠. 예, 미국식 영어에서는 보통 이러한 read it 이 부분을 붙여서 읽어버리기 때문에 read it 이렇게 들릴 수가 있어요. 바로 이러한 함정에 빠지면은 무슨 말을 하는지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으니까 양쪽 발음을 다 신경 써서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제가 조금 더 그런 부분에 신경 써서 얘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연습을 할 때 바로 그렇게 양쪽을 다 신경 써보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은 천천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 읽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주고 자, 이거 읽을 수 있겠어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Can you read it? 이렇게 발음할 수도 있고요. Can you read it? 이렇게 발음할 수도 있어요. 자, 뒷부분이 조금 어렵다고 하는 친구도 있겠네요. Read it, read it. 마찬가지예요, 사실상은. 발음은 살짝 틀리지만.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라고요? 자, 이걸 읽을 수 있겠어요? 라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Can you read it? Can you read it? 오케이. 두 번째로 가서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이거를 읽어볼까요? 이렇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한국말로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Let's read it together. 자, 조금 더 부드럽게 한다면은 Let's read it together. 이런 식으로도 들릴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은 같이 읽어볼까요? 하는 식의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세 번째는요. 자, 제가 아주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천천히 읽을게요. 이런 표현입니다. 천천히 읽는다고 그랬는데 아주 천천히라고 제가 강조했으니까 바로 very slowly가 들어가는 것이죠. 자, 문장은요. I'll read it very slowly. 자, 조금 더 부드럽게 I'll read it very slowly. 어때요? 자, 차이점을 좀 느끼시나요? 오케이. 그러면 성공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표현 가사는요. 공부를 시작했어요. 자, 이쪽 페이지가 다 끝났습니다. 페이지 넘겨야 되겠죠? 자, 그럴 경우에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사실 저도 가르치는 일을 하니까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돼요. 선생님들은 이런 표현을 많이 쓸 수밖에 없겠죠. Turn, 넘기는 겁니다. Turn to the next page. Turn to the next page.
자, 이런 말을 들을 때는 여러분들이 페이지를 넘겨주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난 다음에 다섯 번째 마지막 표현인데 이게 문장이 좀 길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전에 우리 공부했던 look at 기억나요? 예, 살펴보다, 뭐를 보다, 예, 이런 표현이 나왔습니다. Look at. 자, 그러면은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자, carefully. 그러면은 찬찬히, 조심스럽게 또는 자세히 이런 여러 가지 뜻이 담겨져 있는 단어인데요. 사진을, picture를 carefully, 예, 좀 더 자세히 look at, 보라는 말이죠. 정리합니다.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제 사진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보죠? 이런 말이죠. 한 번 더 읽을게요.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네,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문장을 우리가 해봤고요. 이제 이 다섯 개의 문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제가 가능하면 시간을 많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따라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잊지 마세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합니다. Can you read it? Can you read it? 두 번째 문장입니다. Let's read it together. Let's read it together. 자, 이 말은 같이 읽어봅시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세 번째는요. I read it very slowly. I read it very slowly. 자, 이거는 무슨 뜻이었어요? 그렇죠. 제가 아주 천천히 읽을게요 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케이. 네 번째 문장은요. 다음 페이지로 넘기자는 말이었죠. 그래서 turn 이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Turn to the next page. Turn to the next page. 오케이. 자, 마지막에 제일 긴 문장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요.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자, 이렇게 해서 5개의 문장을 쭉 해봤어요. 어때요? 큰 소리로 따라 읽었습니까? 네, 잘했어요. 그렇다면은. 따라 읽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손해예요. 그걸 잊지 마세요. 꼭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고요. 본인이 얼마만큼 발음을 잘 고치고 문장을 따라 읽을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는지 매일같이 이렇게 check up을 해야 됩니다. 알았죠? 자, 잊지 말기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오케이, bye bye.